전화 오는 바람에 실시간 딱, 큐.
자, 예, 그래서 이제 시진핑이가 이제 무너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요번에 이제 그 김정은이가 비엔남으로 가는데 기차를 타고 왔어요.
기차.
예, 뭐 한 60시간에 걸쳐서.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설왕설래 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 <laughs> 기차를 타고 가냐? 어? 비행기로 날아가면 불과 한 5시간이면 날아가는 거리를, 어? 60시간이면 몇 날 며칠이에요, 도대체? 어? 한 3박 4일 되나?
어이구.
그거는 진짜 미치지 않고는 그럴 일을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는 말이, 야, 저거 김정은이 기인이래. 어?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각종 추측을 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 기차를 타고 가냐? 뭐 누구는 저 시진핑이가 명령했다.
어,
어? 그러니까 중국으로 거쳐서 가라고 아예 김정은한테 명령을 했기 때문에 그런다, 이런 사람도 있고, 또 아니면 뭐 김정은이가 겁쟁이라서 뭐 비행기를 못 탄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나는 좀 감이 짚이는 데가 있어.
죽을까 버리네.
아이, 그게 아니고 빨갱이들이 그 이상한 그 왜 조그만 힌트를 가지고 상징 정치를 잘해요.
음,
쟤네들이 의미 부여를 막 하는 게 있어.
아,
그러면 이제 기차를 타고 갔잖아.
음,
근데 얘네 지금 나는 나 딱 다 감이 온 게 뭐냐면, 남북철도 연결하는 거 착공식 했잖아.
어,
근데 그거 지금 북한, 미국 그 제재에 딱 걸려가지고 못 만들잖아.
어,
기차 철로 놓는다고 착공식은 그럴듯하게 해놓고 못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뭐예요?
어,
트럼프 대통령한테 보란 듯이 나 이만큼 기차를 좋아한다 보여주고 남북철도 놓게 해다오. 그럼 그 남북철도가 결국은 대륙으로도 가고 뻗어나가는 거 아니냐.
어.
그 의미 부여하려고 트럼프 대통령 보라고 한 것 같아요.
아, 그 싸가지 없는 놈이네.
어? 아, 근데 난 견해가 그래요. 어. 사람들이 막 이것저것 짚어내더라고. 그래서 저거는 내가 봐서는 남북철도 착공식하고 관련이 있을 텐데, 어? 그러면 이제 가서 오늘 가서 아마도 이제 그래서 김정은이가 트럼프 대통령한테 졸라댈 거야. 착공식은 했는데 철로는 놓게 해달라. 그거 아마 그 협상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제 그 독재 전체주의로 가기 위해는 이제 외부적 요인에서 시진핑이와 저 중국이 무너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거야. 그럼 시진핑이가 무너지냐? 시진핑이가 무너지면서 뭐 저 김정은이가 바로 무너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문두로도 무너져요. 네. 다만 이제 우리가 걱정하는 건 그거잖아요.
독재 국가의 실현 직전까지 와 있는 정도의 국민들의 이 정치적 무관심. 이게 과연 이건 이제 우리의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안고 있는 치명적인 약점이고 위험이에요. 리스크예요. 정신 못 차리면 어떡한다? 반드시 초식동물은 맹수, 육식동물을 만나면 잡아먹힌다.
그렇죠.
예. 우리가 왜 초식동물이 되냐 이거예요. 왜 양떼야 되냐 이거야. 그래서 우리 뭐야, 이 우파방송하는 목적이 양떼를 계몽해서 늑대로 만들자 이거예요. 예. 우리 모두 <laughs> 국민 여러분 늑대가 됩시다. 왜 우리가 양떼처럼 살아요? 예. 저 독재자 문두로 물어 뜯어버리세요 그냥.
그렇죠. 물어 뜯어야 돼.
사정없이. 예.
맞아요.
뭘로?
행동하는 국민.
썰로.
그죠? 행동하는 국민.
행동 안 해도 돼. 일단 썰로라도 같이 한 목소리에 비난해주고, 부정선거에서 왜 부정선거냐고 따져주고, 여론조작하면 왜 여론조작하냐고 따져주고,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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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론조사 업체 사기치면 사기치지 말라고 한마디씩 해주고, 그렇죠?
맞아.
요번에도 뭐 황교안이 60% 만들어낸 그런 뭐 발표했어.
음.
그거 누구 돈 갖고 했는데?
어.
그 여론조작 업체요. 절대 그 자기 돈 저기 뭐야 봉사하는 애들 절대 아니에요. 누구로부터 돈을 받은 거야.
아.
그 돈 어디서 나왔는데 추적하고.
아.
그런 일들을 해야 우리가 양떼가 아닌 늑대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방송이 하다 중간에 한번 끊어졌는데요. 예, 이어서 보시기를 바라고요. 네, 오늘 요 방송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